나만 없어. 마늘 다지는데 큰 믹서기, 작지만 강한 전동 믹서기 삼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하우스팁 전동 무선 충전식 마늘 미니 다지기. 작고 앙증맞은 사이즈로 주방에서 자리 차지하지 않고 버튼만 눌러주면 강력하게 야채를 다져줘서 정말 편리하답니다. 특히 볶음밥이나 이유식 재료 준비할 때 요긴하게 사용해요. 충전식이라 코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한 번 충전으로 일주일 이상 사용 가능하니까 정말 실용적이에요. 하지만 본체가 물세척이 안 되니 조금 아쉬운 점. 그래도 간편함과 성능을 생각하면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강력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다소니 전동 야채 다지기. 요리할 때 양파, 마늘, 채소 다지는 게 제일 귀찮았던 저에게 완전 신세계가 열렸어요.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주방 어디에나 쏙 들어가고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니 너무 편리하더라고요. 삼중 스테인리스 칼날 덕분에 재료가 빠르고 균일하게 다져져서 요리 준비 시간이 단축돼요. 세척도 간편해서 정말 손이 자주 가게 될 것 같아요. 소량씩 간편하게 다질 수 있는 이 꿀템 강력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윤곰 전동 야채 마늘 미니 다지기. 작고 귀여운 사이즈지만 강력한 모터로 야채를 순식간에 다져주니 너무 좋던데요. 유리 용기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도 뛰어나고 냄새나 색배임 걱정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무선이라 충전만 해주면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한번 충전으로 길게 쓸 수 있는 점도 정말 매력적이에요. 설거지도 간편하고 작은 사이즈 덕분에 보관하기도 쉬워서 주방에서 큰 도움이 되고 있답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